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최근에 좀 무슨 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건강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있지 말고 집에 있지 말고 늦게 한번 하수원 하나 볼까 싶어서 지금 왔습니다. 왔는데 또 이게 지금 이 자리는 정남이에요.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정남 아니고는 그 땅이 얼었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정남으로 한번 하수나 한 뿌리만 좀 보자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여기에 더덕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야, 감사합니다. 여기도 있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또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도 더덕 넝쿨이 보이죠? 이렇게 쭉 이렇게 하얗게, 이거 지금 이 넝쿨이죠? 이게 이렇게 보입니다. 또 이렇게 더덕이 반겨줍니다. 정남에서 더덕 만나기가 쉬운 곳은 아닌데 여기도 한 뿌리 보이고 여기도 이렇게 한 뿌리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그렇게 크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. 또 여기가 환경이 또 정남이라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반갑습니다. 지금 1월달 들어서 또 한 지금 두 번째 산행을 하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여기에도 묵은 때가 보이고 아마 더덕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지금 묵은 때 이렇게 보이시죠? 네, 이것은 이 더덕 묵은 때일 확률이 높고요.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이렇게 일이 있어서 산행을 거의 한 달간 산행을 거의 한두 번 하고 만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더덕이 반겨주니까 정말로 고맙습니다. 오늘은 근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조금 한번 걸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오늘은 사실은 하수 한 뿌리만 보려고 그러는데 올라오다가 보니까 황철 상황이 제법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그것은 내려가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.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정말로 고맙습니다. 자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이렇게 지금 꽃갱이도 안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뭐 보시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운동 삼아서 왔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제 지팡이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게 더덕입니다. 자, 지금 더덕 순 한번 보세요. 자, 이걸 보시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순이 벌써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이게 하얗게 보이시죠? 이게 이제 뭐 설 세고 하면은 이제 금방 또 봄이 옵니다. 거기에 맞게 얘들 순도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이게 자연의 섭리 아닌가 싶습니다. 한 뭐 이렇게 황절되고 이 순이 만들어지면서 눈이 작았다가 계속 크고 있는 거죠. 그러다가 4월달 되면은 4월 한 20일경 되면은 이렇게 순이 올라옵니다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제법 크지요? 한번 잘 빠지지 않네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해서 어차피 봤으니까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이 겨울 더덕은 참고로 그 쓴맛이 단맛으로 바뀌는 그런 형국입니다. 그런 모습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쁩니다. 산행을 못하다가 이렇게 그 오래간만에 산행을 해서 그런지 더덕이 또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 고맙습니다. 제법 이게 지금 양지뼈알이 있어서 수분이 많이 없는 자리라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자연산처럼 이렇게 그 길이가 좀 길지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이걸 다시 심어줄까요? 네, 오늘은 그렇게 크게 모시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. 다시 묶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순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. 계절은 절대 속일 수가 없다는 거. 이 약초건 식물이건 거기에 맞게 환경에 맞게 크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지금은 하강하면서 또 그 이렇게 큰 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는데 이렇게 황철 상황이 넙죽 반겨줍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적은 사이즈는 아닌데 이게 정남이라 지금 많이 말라 있습니다. 저 위에도 쭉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인데 또 이렇게 그 황철 상황이 넙죽 반겨줍니다. 오늘은 이걸 모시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모처럼 만에 근력 키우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산행을 했는데 이렇게 멋진 황철 상황이 반겨줍니다. 또 여기서 이렇게 쭉 있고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쭉 떨어진 나무에도 이렇게 여기에도 지금 붙어 있죠. 제법 많이 이렇게 보이는 황철 상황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제가 비록 한 1시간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은데 산행을 안 하다가 산행을 하니까 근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근력을 조금씩 키워 가지고 또 산행을 멋지게 하겠습니다. 정말로 멋있는 황철 상황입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